왜 이진숙 후보자를 교육부 장관으로 추천했을까요? 자, 뭐 때문에? 자, 이 그 이야기가 있죠. 서울대를 열 개 만들겠다고 이야, 그 공약이 마음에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죠.
근데 서울대 어떻게 열 개 만들어요? 한 개 있는 서울대도 지금 전 세계 백 대 대학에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무슨 돈으로, 무슨 인재들로. 자, 그리고 좀 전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공계, 아니 그 교-, 돈을 가져, 가져오면 전부 다 제자 거 다 자기가 하는 그런 교육 풍토 속에서 어떻게 서울대 열 개를 만듭니까? 그게 국제 스탠다드예요? 아마 이공계 교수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요, 정말 본인들이 무슨 뭐 제자들, 어, 돈, 돈만 가지고 오면 다 논문 자기 이름 쓰는 그런 사람으로 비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본인이 공교육에 관심이 많다면서요. 교사 자격도 있다면서요. 그러면서 자기 자녀가, 어, 이 저 중학생 이 저 이하 되면 부모가 동반하지 않으면 유학을 못 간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저는 이런 상황에서 본인의 그러면 공교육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서 관심 많은 사람은 그러면 해외로 그냥 보딩스쿨에다가 자기 자녀들 둘 다 보내요? 그래놓고 나서 나머지 사람들을 그냥 본인이 교육 정책을 책임지겠다? 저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이유로 무슨 근거로 이 이진숙 후보자를 교육부 장관을 했을까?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논문 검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저는 거기에 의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교조나 참여연대나 지금 소위 뭐, 어, 친민주당적인 그런 어떤 단체들도 다 반대하고 나선 거 아니겠습니까?
시작하게 했던 김건희 논문 표절까지 검증했던 김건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다는 결론을 내놓았습니다.
뭔가 이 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재명 정부는 내란 종식과 사회 대개혁을 바라는 시민들의 염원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오늘 이진숙 후보자 이야기를 들으면서 과연 그럼 이분이 뭘 할까?
이 때문에 교사들은 이재명 정부가
뭐 유학원 차릴까?
음.
뭐 아니, 교육부를 유학원처럼 공교육 안 되니까 해외로 다 유학 보내는 그런 거나 할까?
학생들 교사를 속여가는 시대를 끝낼 공백을 바로 세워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정말 이거는 정말 열심히 자녀들을 공교육에서 교육시키지 않은 분들, 공교육을 정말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교사분들, 저는 그런 교사들한테 절망감을 주는 저는 인사라고 봅니다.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논문 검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김건희 논문 표절까지 검증 김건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다는 결론을 내놓았습니다.
아니, 공교육에 일도 관심이 없는 자기 자녀는 사교육을 위해서 그 거액을 들여서 해외에 보내는 사람이
이재명 정부는 내란 종식과 사회 대개혁을 바라는 시민들의 염원으로
음.
교육부 장관을 시키면 저 많은 교사분들은 무슨 희망을 가지고 공교육에 희망을 걸겠습니까?
당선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교사들은 이재명 정부가 학생들 교사를 속여가는 시대를 끝낼 공백을 바로 세워줄 수 있을
차라리 유학원을 가든지 사립교육을, 저 사교육을 시키죠.
예.
거라는.